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일월 이 주 영성학교 훈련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성학교가 출범한 지 벌써 사 년이 지나가고 이제 오 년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름도 없고 빛도 없는 이곳에 나타나 주셔서 함께 해주시는 표역을 보여주시고 많은 치유와 기적으로 훈련생분들의 삶을 만져주셨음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성령께서는 영성학교에 보내주신 양떼들을 선한 양떼, 거룩한 양떼, 순종하는 양떼, 기름진 양떼로 양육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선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선한 양떼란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자들을 말하죠. 거룩한 양떼란 예수 보혈의 공로로 용서함을, 죄의 용서함을 받고 날마다 죄와 싸우고 회개하며 의로움을 유지하는 양떼입니다. 사실 죄와 싸우고 하나님의 뜻에 자기를 부인하고 순종하는 양떼가 되는 것은 우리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싸우고 이길 힘을 공급받아야 가능한 것이며 문제가 없고 형통한 삶을 사는 기름진 양떼가 되는 것도 전심으로 기도하는 자들에게 부어지는 능력과 은혜이므로 저나 코치인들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영성학교의 코칭은 전심으로 기도하는 것이 가슴에 새겨지도록 가르치는 것에 중점을 둘 수밖에 없죠. 기도에 목숨을 걸고 악한 영과 싸우는 정의용사가 세워지는 일에 있어서 시동은 걸려있지만 어, 악셀레이터를 밟, 밟아 나아가는 상태는 아닙니다. 다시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전에 해왔던 기도의 습관을 모두 리셋하고 기도의 자세부터 다시 잡아나가는 것이 필요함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시작하기 위해 점검해야 할 사항은 무엇인지 먼저 돌아보아야겠죠. 첫 번째 문제점입니다. 우리의 기도훈련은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전심으로 기도하기, 쉬지 말고 기도하기, 죄와 싸우기 세 부분을 집중적으로 훈련하여 성령의 사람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도구는 기도의 목숨을 걸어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기도 하나에 목숨을 걸고 다른 것들을 철저히 가지치기 하면서 나아오신 우리 훈련생과 졸업생 분들의 노고를, 노고를 격려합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긴장하며 기도 훈련에 들여지지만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느덧 영성학교 기도 스타일에 적응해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수준으로 적응했다면 좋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버릇을 잘못 들인 것입니다.
기도가 잘 나아가고 있다면 마음이 매일매일 새로워져야 합니다. 새롭지 못하다면 마음이 묵어있는 상태이며 잠들어 있는 것입니다. 아침이 되면 기도에 대한 새로운 열정이 생겨야 합니다. 스스로 오늘 하루가 마지막 날인 것처럼 오늘 하루만이라도 만나야겠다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하고 이것이 날마다 지속해야 합니다. 새날이 되어도 감흥이 없고 아침과 밤에 한 시간씩 성경도 읽고 하루에 틈나는 대로 기도하고 있으니까 만족하고 있다면 기도훈련을 통해 무익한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라는 최악의 죄를 쌓고 있는 셈입니다. 삼 년이 넘게 흘렀는데 지금까지 성령의 내주하심이 없다면 심각하게 고민해 보아야 하고 저나 코치진들에게 먼저 물으러 와야 합니다. 묻지도 않고 나름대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신의 상태에 대해 별로 고민이 없다는 것이죠. 모든 것을 포맷하고 처음 시작하는 훈련생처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전심으로 기도하기입니다. 전심으로 기도하면 잡념이 사라지고 집중된 기도를 하게 됩니다. 몰입이 되면 하나님과 하나가 되죠. 이 수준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을 모실 수가 없습니다. 전심이란 마음을 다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측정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셔서 내주해 주시는데 나는 전심이라고 생각하더라도 아직 성령께서 내주하시지 않았다는 것은 마음을 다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동작을 강조하다 보면 동작에만 마음이 가 있게 되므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잃게 되고 알아서 전심으로 하라고 하다 보면 전심의 수준이 형편없이 떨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기도의 자세들을 코칭했지만 결국은 지속하지 못하는 문제점을 낳았죠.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기도를 영성학교 기도의 본으로 삼으라 하셨죠. 엘리야의 간절한 기도는 삼 년 동안에 온 나라에 기근이 들게 하였다가 삼 년 만에 큰 비가 내리게 하는 하나님을 움직이는 기도를 하였는데 어떻게 하면 간절함을 불러일으키고 유지할 수 있을까요? 기도의 핵심인 집중은 마음을 실을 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온 마음이 실리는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영, 육, 혼이 하나로 묶여 있습니다. 연합체입니다. 그래서 몸에 힘쓰고 애씀이 없이는 내 마음도 그렇게 되지 않아요. 집중이 잘 되는 기도의 자세를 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습관이 되면 그 자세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올리는 제사를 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각자 해왔던 기도의 자세를 포맷하고 집중이 잘 되는 최고의 자세를 새롭게 배워 훈련하도록 해야 되, 되겠습니다. 세 번째, 집중이 잘 되는 기도의 자세입니다. 먼저 숨을 길게 내쉬며 하나님을 부르기예요.
집중을 위한 포인트는 몸을 긴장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부르면서도 몸을 긴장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호흡을 길게 하는 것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일정한 양의 숨을 내보내면서 작게 하나님을 부릅니다. 이때 복식 에, 배 호흡을 하게 되는데 일정한 양의 숨을 내보내려면 아랫배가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게 되면서 몸이 긴장되죠. 숨을 밖으로 내보낼수록 배에 힘이 더욱 들어가고 쥐어짜게 됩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 깊은 호흡을 하게 되고 입을 최소한 벌리면 숨이 나가는 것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호흡이 계속 나가면서 속으로 문장으로 기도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근육을 끊임없이 긴장시키기입니다. 한 시간 기도하는 동안 계속 근육을 긴장시키기 위해서는 팔을 빠른 속도로 흔들거나 발끝까지 힘을 줍니다. 처음에는 습관이 안 들어서 과도하게 힘을 주어야 하지만 오래 훈련하다 보면 집중을 위해 필요한 만큼 힘을 주게 되죠. 긴, 긴장을 시켜야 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랫배입니다. 우리가 뭔가 전심으로 할 때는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죠. 관상기도나 호흡기도 혹은 요가나 명상기도 등은 몸을 이완시켜서 편안한 상태에서 하는 것이지만 성령이 내주하시는 기도훈련은 정반대입니다. 예수님이나 야곱은 정반대로 사역, 사력을 다해 기도하셨기 때문이죠. 계속 깨어서 어, 힘을 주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힘이 빠져 졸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기도할 때 땀이 안 나면 사실 긴장하며 기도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영하의 날씨가 아니라면 반팔 옷을 입고 기도해야 할 정도로 덥습니다. 배에만 힘을 주고 팔에, 에, 에, 팔을 안 쓴다든가 배에 힘이 안 들어가고 팔만 격렬하게 흔들면 집중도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훈련해 보세요. 역시 핵심 체크는 집, 집중의 핵심은 긴장의 끈을 놓지 않는 거예요. 아, 집중을 뭐, 뭐로 측정한다고요? 몸에 힘이 들어가 있는 것으로요. 자, 네 번째, 탁월하게 기도하기입니다. 어느새 에, 모르게 아침 기도할 때 시간이 짧아지고 있고 나도 모르게 조는 것을 당연시하고 있다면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아침 기도를 잘못하게 된다는 것은 세상에서 내가 얻을 게 많으므로 내가 하고 싶어하는 것을 하다가 밤늦게 자게 되고 늦잠을 자버려서 기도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축출 기도 시간에는 조는 일이 비일비재한 사람, 사람은 집에서도 전심의 기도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전심으로 새롭게 기도하기 위해서는 회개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전심으로 기도하지 못했던 나의 교만과 안일함을 겸손히 자백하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처럼 탁월하게 기도하세요. 그가 기도를 금하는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내 삶의 패턴을 바꾸고 새로운 기도 자세를 훈련하며 전심으로 기도하는 일에 헌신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